안녕하세요 여러분. Jo12 쌤과 함께하는 완성국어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앞에 이제 머누이라고 낙화 이형기 시인의 낙화 문제 한번 풀어보라고 했죠. 그거는 다음번에 우리 실시간 줌 수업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때 한번 같이 풀어보면서 어려운 것들 질문하고 이런 시간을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주 국어 시간 줌 실시간 수업 기대해 주시고, 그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줌을 미리 들어와야 되는데 사전 연습을 위해서 한번 교육을 하겠습니다. 그 따로 한번 선생님이 내용 정리해가지고 안내해 줄 테니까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줌 수업으로 그거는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로 가시냐? 우리 28페이지 이야기로 표현하기 가시면 되는데요. 양반전 미리 읽어오라고 과제로 지난번에 한번 내줬습니다. 양반전. 그래서 오늘 이야기로 표현하기 시간에서는 무엇을 배우는가 한번 학습활동 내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작품에 사용된 풍자적 표현을 이해한다. 양반전이라는 작품에 풍자적 표현이라는 것이 사용이 되었는데 그게 무엇인지 한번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풍자라는 것은 개념 지난번에 배웠는데 부정적인 현상이나 현실, 모순 등을 빗대어 비웃으면서 웃음을 유발을 합니다. 비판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래서 비판적인 현실을 웃음을 유발할 수 있는 장치들이나 표현들을 활용해서 비판하는 모습들입니다. 자, 이런 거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으니까 이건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SNS에 중독된, 스마트폰에 중독된 지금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 대해서 풍자한 모습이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풍자는 그럼 무엇일까요? 한번 좀 더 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28페이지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엄마 저 풀 이름은 뭐예요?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풀인가요? 비닐봉지죠. 자, 이건 뭘 풍자한 걸까요? 그 쓰레기를 많이 버리는, 그래서 지구가 오염되고 환경이 파괴되는 부정적인 현실을 비판적으로 보여주면서 웃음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아이의 시각을 볼 때 이렇게 해서 공익광고협의회에서 만든 거네요. 그래서 이게 풍자적 표현의 대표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또 교과서 몇 페이지에 있냐면 이거는 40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곰이 있습니다. 요건 내용 아닙니다. 곰이 있는데 막 공사를 하는 거죠. 자연에 있는 곰의 생활 공간을 공사를 해서 이제 도시가 됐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곰이네, 넌 여기 왜 왔니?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곰이 여기가 우리 집인데 진짜 웃긴다 하면서 웃음을 유발하는데 어떤 현실을 반영하고 있어요? 비판하고 있어요? 자연을 파괴하고 자연과 어울러 살지 못하고 인간의 생활 공간만을 만들어 나가는 무작위한 개발 현실들을 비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것이 이제 풍자의 대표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워야 할 양반전을 들어가서 풍자의 내용을 보기 전에 박지원이라는 사람이 이 내용을 작성을 했는데 한문소설을 집필한 작가인데 누군가, 박지원은 누군가, Who are you 지원 팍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지원은 되게 무섭게 생겼죠. 정말 초상화입니다. 박지원 선생님의 초상화인데 싸납고 눈빛, 눈매가 보이세요? 이 날카로운 눈매. 사실 조선시대, 조선 후기에 이제 실학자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사농공상의 구분이 있어가지고 선비가 가장 높은 위치고 상업을 하는 일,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일들에 하는 상인들은 아주 낮은 계급의 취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상당히 실리적이 못한 삶을 살았거든요. 글 읽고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 어떤 체면과 보여지는 외양만을 중시하는 사회가 조선 사회의 대표적인 모습이었어. 근데 박지원은 실학자였습니다. 실제적인 학문을 연구하는 것이 실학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조선시대의 성리학 같은 경우는 상당히 형이상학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구체적이지 않은 내용들을 공부하는 거죠. 인간이란 무엇인가, 삶이란 무엇인가, 도덕이란 무엇인가, 인간은 어떤 도리를 행하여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성리학의 개념, 형이상학적인 배움이라면, 실학자들은 실생활에 필요한 것, 먹고 사는 문제, 우리가 어떻게 더 잘 살 수 있을 것인가를 연구하는 것들이 이제 실학자들이 되겠습니다. 더 구체적이고 자세한 내용은 이제 역사 선생님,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윤우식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되겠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박지원이 청나라에 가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갔더니 와, 조선과는 비교가 안 되는 문물 종소리가 정겹죠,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PPL 아닙니다. 잠깐 뭐. 네, 청나라는 진짜 오랑캐라고 취급을 해가지고 조선에서는 무시하던 민족이었는데, 이제 보니까 너무 많이 발전한 거야. 조선에서는 오랑캐라고 무시했던 민족이었는데 너무 많이 발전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 박지원 같은 경우도 조선에서도 이러한 개혁이 있어야 되고 청나라를 받아야 된다. 북쪽에 있는 나라, 청나라를 배워야 된다 해서 북학파예요. 북녘북 배울학자, 북학파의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래서 청나라에 다녀온 이야기들을 얘기해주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풍자소설을 많이 썼는데 한문소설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근데
등하교 시 2m 이상 거리두기, 신체 접촉하지 않기 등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참여합니다.
네, 거리두기 해주시고요. 신체 접촉하지 마시고. 지금 3학년들 귀가하는 시간이니까.
방과 후에는 PC방 등 다중이용시설에 가지 않습니다. 곧바로 집으로 가고 집에 도착하면 반드시 손을 씻도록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수업 때 그냥 영상 내보낼게요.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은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 네, 그렇습니다. 자, 풍자소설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근데 한문소설로 당시에 이제 한문으로 쓰면서 양반전, 호질, 허생전과 같은 작품들을 작성을 했고 상당히 사회를 비판하고 조선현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내용들을 많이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한 거에 중요한 거는 먹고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한번 양반전을 들어가기 전에 미리 볼 건데 양반전의 이 원문입니다. 이거는 한문으로 쓰여 있었던 작품이었는데 한글로 이제 번역을 한 거죠. 한역을 한 건데, 그래서 원래 원문은 한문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슬라이드는 끝났고 뭘 보여주고 싶냐면 EBS에서 양반전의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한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한번 공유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반으로 flex 해버렸지 뭐야, 이런 영상입니다. 한번 볼게요. 들리려나?
Yo, 양반은 말이지 긴 목소리로 종을 부르지, 느린 걸음으로 신을 끌지, 책을 쓸 때는 한 줄에 백자는 기본. 화가 나도 욕하면 안 되는 건 양반의 기본 중에 기본. Yeah. 안녕하세요. 고전소설 스토리텔러 곽동훈입니다. 양반전에 나오는 일부 대목을 랩으로 해봤는데 어땠나요? 아, 네. 저는 그냥 래퍼 말고 스토리텔러 하는 걸로. 오늘 열컷 고전소설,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 그래서 아주 중요한 양반전입니다. Check, check, check it out. 강원도 정선에 가난한 양반이 살고 있었습니다. 해마다 관청에서 환곡을 구워다 먹었는데 글 읽기만 좋아할 뿐 그 빚을 갚을 능력이 전혀 없었죠. 어느 날 관찰사가 고을을 둘러보다가 양반이 구워 먹은 쌀이 천석이나 되는 것을 알고 환곡을 축낸 양반을 가두라고 명했습니다. 군수는 양반을 불쌍히 여겼지만 관찰사의 말을 어길 수 없었죠. 어쩔 줄을 몰라 울고만 있던 양반. 같은 고을에 사는 부자 평민이 그 소식을 듣습니다. 돈은 아주 많았지만 평민이라는 이유로 항상 천한 대접을 받았던 부자는 양반의 신분을 사서 양반으로 살아보겠다고 다짐합니다.
군수는 관곡을 모두 갚은 것에 놀라 양반의 집에 찾아갑니다. 양반은 평민 차림으로 나와 소인, 소인 하며 자신을 낮추는데요. 군수가 놀라서 양반에게 이유를 묻자 부자에게 양반 신분을 판 사실을 고합니다. 군수는 증서 없이 매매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이 증서를 만들어주겠다며 마을 사람들을 불러 증서를 읽어줍니다. 양반은 모름지기 새벽 5경에 일어나 무릎을 꿇고 책을 술술 외워야 하며 배가 고픈 것을 참고 추위도 견뎌야 한다. 화로에 손을 쬐지 않고 말할 때 침을 튀기지 말고 소를 잡아먹지 않고 노름하지 않는다. 이에 군수와 관료들은 양반 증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런데 양반이 되면 하지 말아야 할 것들만 잔뜩 적어놨으니 부자가 불만이 없을 수 없겠죠? 부자는 양반이 되면 이익이 되는 것들을 적어 증서를 고쳐달라고 하는데요. 군수는 증서를 다시 고쳐줍니다. 이웃집 소를 가져다가 자기 밥 먼저 갈고 마을 사람 불러다가 자기 밥 먼저 김을 매게 한다. 이렇게 해도 어느 누구도 욕하지 못하며 평민을 잡아다가 잿물을 코에 붓고 상투를 잡아매어 벌을 준다고 해도 아무도 대들지 않을 것이다. 부자는 증서의 내용을 듣고 자신을 도둑놈으로 만들 작정이냐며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다시는 양반이 되고 싶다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선 후기 양반의 경제적 무능과 허례허식으로 가득 찬 생활태도를 풍자한 양반전. 1차 양반증서는 무위도식하며 형식과 관념에 사로잡힌 양반 문화를 희화화했다면 2차 양반증서는 양반들이 특권을 이용해 평민에게 횡포를 부리는 모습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 부를 축적한 평민들이 신분을 사고 파는 당시의 사회상을 반영한 양반전. 이 글을 쓴 연암 박지원 선생은 무능한 양반, 돈으로 신분을 바꾸려는 부자를 풍자하면서 무엇을 말하려고 했던 것일지 생각해 봅시다.
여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양반전의 전체적인 스토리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양반의 무능과 허례 허식들을 비판하는 것, 또 이제 수탈의 내용들을 비판하는 것을 한번 작품을 통해서 자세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는 원래 양반전 본문을 좀 들어가려고 했는데 다음 시간 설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실시간으로 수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실시간 수업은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이제 줌이나 유튜브 라이브 같은 실시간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수업 시간 내에 딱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국어 시간 들었던 시간에. 그래서 목요일 날 우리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오늘 수요일이죠? 목요일 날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선생님이 이제 보내주는 링크를 올려놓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줌을 휴대폰이나 아니면 PC에다 설치하는 방법들이 안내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들어오실 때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가입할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이름을 학번과 이름을 해주세요. 예를 들면 뭐 1, 2, 1학년 2반 23번이면 1, 2, 2, 3 정조 1 이런 식으로 학번 이름으로 가입을 해주셔서 들어올 때 선생님이 이름을 확인할 수 있게. 안 그러면 매번 바꿔야 되거든요. 선생님은 이제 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역사 시간에는 아마 유튜브 라이브로 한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선생님 한번 줌으로 시도를 해보려고 하니까 목요일 수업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줌 설치해 주시고 아이디 비번 기억하시고 수업 시간 내에 반드시 들어오셔야지 출석이 인정됩니다. 그때는 들어오지 않으면 출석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줌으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 이 나머지 시간들은 지금 보내드리는 링크, 선생님이 이제 게시글에 남겨놨습니다. 거기에다가 줌을 어떻게 활용하고 이용하는지 설치 방법들 확인하셔서 수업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목요일 날은, 내일은 줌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수업. 줌 실시간 수업 때는 지난번에 앞에서 배웠던 시 학습활동 문제 평가 문제 풀었던 것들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셨죠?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반드시 줌 설치하는 방법 또 실행하는 방법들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종쳤네.